선수가 야구가 직업입니다. 야구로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근데 왜 야구를 못할까요? 아, 저 새끼는 야구로 돈 벌어먹는 놈이 왜 야구를 못하지? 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1000명이 보통 드래프트에 나오거든요. 여기서 100명 정도 고용이 됩니다. 그러면 이만이 고용이 되는 거고 이 10%는 우리가 말하는 상위 10%입니다. 이 선수들은 아마추어 때 상위 10, 지금 우리가 공부로 상위 10%라고 하면 인서울에서도 1등급이죠. 1등급만 프로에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해에 있는 신인들로만 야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뭐 2년 차도 있고 3년 차도 있고 5년 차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서도 이 10%를 또 프로로 환산을 했을 때 이 10 안에서도 90%짜리가 있고 10%짜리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지자면 이 안에 10%짜리가 있고 9%짜리가 있는 거예요. 대부분 프로에서 3 잘 남으면 선수들만 남습니다. 이 선수들이 프로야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상위 1%에서 3에서 5 선수들까지. 그렇죠. 그러니까 1등급 안에서도 재능 차이, 뭐 노력의 차이, 뭐 이런 게 있겠죠. 이 1등급 선수들이 하는 플레이가 프로의 기본적인 플레이고 그 9등급에 있는 선수의 플레이는 이 선수들의 플레이를 못 따라가 버리게 되는 거예요. 구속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타격도 그렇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보는 거는 1%에서 야구 선수들만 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더럽게 못한다고 했던 선수들 있잖아요. 이제 사회인 야구 하거나 가르치거나 할 때 보면 와, 이렇게 잘한 사람이 그렇게 못했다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프로야구를 보는 거는 상위 1에서 3 야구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메이저리그를 가는 이정후라든지 류현진은 상위 0.1에서 프로, 서울대도 아니에요. 서울대도 아니고 하버드라든지 아이비리그 대학들 가는 수준의 선수들이에요. 대학으로 따진다면. 그래서 우리가 보는 상위 10의 선수들은 의 선수들보다 떨어지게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이 선수들이 노력을 또 안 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오히려 이 선수들이 노력은 더 많이 합니다. 우리는 상위 1의 선수들의 플레이를 보다가 이 선수들이 뭐 다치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서 땜빵으로 오거든요. 땜빵으로 오는 선수들이 1%에서 6 정도, 5%에서 6 정도의 선수들을 보니까 겁나 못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는 야구를 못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봐라고 조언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야구를 진짜 지금도 못하지만 더 못했을 때가 있었는데 처음부터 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막 처음부터 100 던지고 빠따도 처음부터 홈런 치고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한테 뭐 좀 가르쳐 주라고 하면 그 친구들이 저한테 이 말을 했습니다. 형, 왜 이게 안 돼? 라고 했었거든요. 나도 안 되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하우를 초보 친구들한테 알려주면 이 야구 잘하는 친구보다 제가 더 잘 가르쳐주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염경엽 감독 아닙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본 사람들이 더 가르치는 건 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프로 선수들이 중에서 더럽게 못한다 라고 했던 선수들은 이 프로 정도의 상위 10% 안에서 50 있는 선수들인 거예요. 겁나 잘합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의 눈은 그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못하다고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